하나님의 종들 가운데도 주님이 더디 오리라고 하면서 양무리들과 더불어서 먹고 마시는 그런 생활을 즐겨하는, 에? 잘못된 설교자들이 있단 말이죠. 예수님은 이들에 대해서 악한 종이라고 정죄하셨어요. 악한 종. 특히 요한계시록은 인류의 종말, 예수님의 재림의 시기에 있을 모든 사건들을 계시해 주신 책이에요. 드러내 주신 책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들이 주의 재림을 우리의 신앙생활의 최대의 소망으로 삼는다면 마땅히 이 책을 읽고 듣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려고 계시해 주신 책이에요. 드러내 주신 책이에요. 이상하게 여겨도 안 되고 읽고 듣고 지키는 일에 등한해도 안 돼요. 복이 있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왜 멀리해요? 이 기성교회 예? 목사님들, 설교자들이 이 요한계시록을 어? 그 설교를 안 하니까 오히려 이단에서 그냥 막 요한계시록을 막 아무렇게나 자의적으로 그냥 임의대로 막 해석해가지고 어? 저들에게 그냥 완전히 요한계시록을 뺏기다시피 한 거예요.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한 말씀을 왜 덮어두는 거예요? 왜? 왜 덮어두는 거냐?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주의 재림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쉬 동심하지 말라고 당부했어요. 요한계시록은 두려움과 동요를 물리치고 정결한 처녀로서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주신 주님의 정다운 사랑의 메시지임을 알고 주 재림이, 주 재림의 그 소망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활을 지배해가지고 놀라운 축복을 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 재림의 소망, 주 재림. 예수님이 언제 재림하실까? 어, 거기에 우리의 생활의 초점을 둬야 된다는 얘기예요. 우리의 마음과 생활을 지배하게 돼 주 재림의 예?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어? 모든 것이 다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주 재림의 소망. 그런 자만이 이 세상을 이기고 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주 재림의 소망. 어? 주, 주님이 재림해야 우리가 천국을 가는 거예요. 어? 주님 재림, 그, 그때 당시에 살아있으면. 어? 그리고 우리도 어? 다시 주님 재림이 와야 우리도 부활이 되는 거고 또 어? 영육이 부활이 되는 것이고요.
완성이 된다. 이거 완성이 된다. 신령한 몸으로, 신령한 몸과 영혼이, 예? 부활되는 거예요. 부활. 예수님의, 예? 신령한 몸처럼. 주 재림의 시기가 두렵습니까? 주님이 오, 오는 게 두렵습니까? 그러면 신부로서의 자격을 빨리 갖춰야 돼요. 신부로서의 자격을 갖춰야 돼요. 정결한 생활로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돼요. 신부 단장을 해야 돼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세속주의적이고 선데이 크리스찬적인 그런 그 종교생활 가지고는 안 된다 이거야. 안 된다. 어? 어. 뭐 술 먹고 담배 펴도 돼요. 뭐 어? 맨 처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뭐 교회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뭐 세상에서 했던 그대로 다 오게 오지요. 어? 다 올 수 있어요. 그건. 그런데 이제 하나, 하나님을 진실로 믿게 되면 그것이 다 사라지게 돼요. 그것이 사라질, 사라질 줄 믿습니다. 그 변화될, 변화돼요. 변화돼요. 술, 담배가 어디 있어요? 옛날에 내가 언제 술, 담배 먹었냐 해가지고 딱 끊어요. 전부 다 끊어져. 살찌는 사람들 있죠. 비만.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해요. 응. 살도 빠져요. 살도 빠져. 살도 빠져요. 하나님 지혜도 주시고 음식으로도 살도 빠져요. 하나님이 영육으로 강건함을 주시는 영육으로. 신상으로 보여주신 종말의 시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주의 재림에 대한 여러 가지 징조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가운데 다니엘서에 있는 말씀을 인용하신 적이 있어요. 다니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란 말씀을 하셨어요. 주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인류의 종말에 관한 계시를 주신 일과 그 계시 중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하는 인류 종말의 징조적 시기가 반드시 찾아온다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신 내용이에요.
이 다니엘서는요, 이스라엘 민족인 그 유대인들에게 장차 나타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의 계시로 주신 성경이에요. 이건 다니엘서는 유대인들을, 유대인들에게 주시는 그, 저, 뭐야, 그 인류 종말의 시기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의 계시로 주신 성경. 계시록은 뭐예요? 요한계시록은 그거는 이방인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의 계시로 주신 성경. 이 대상이 틀려요. 대상이. 우리가 다 요한계시록을 보면서 이 다니엘서를 또 보지 않으면 안 돼요. 이 바벨론의 이 느부갓네살, 근데 이 다, 다니엘서와 이 요한계시록이 아주 교묘하게 일치가 돼요. 일, 일치가 돼요. 일치가 된다고. 봐요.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왕은요, 어느 날 꿈을 꿨는데 그 꿈의 내용을 바벨론의 박사, 술객, 점쟁이들에게 맞추도록 명했어요. 그런데 왕의 꿈의 내용을 알아맞힐 도리가 없었던 이들은 결국 왕의 명에 의해서 다 죽게 되었을 때, 봐요. 왕의 꿈의 내용을 알아맞혀라 이거예요. 꿈의 내용, 내가 꾼 꿈의 내용을 알아맞혀봐라. 이건 엄청난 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 내가 꾼 꿈은 이래. 이걸 한번 너희가 해석을 해봐. 아, 이건 좀 쉽죠. 그죠? 그런데 원천적으로 왕의 꿈의 내용, 응? 내용을, 응? 컨텐츠, 응? 응? The contents of the dream. 이 꿈의 내용을 알아마, 알아맞히라니 이게, 응? 엄청난 거 아니에요, 이게? 그래가지고 왕의 명에 의해서 이 술객, 점쟁이들, 박사 이 사람들이 다 왕의 명에 의해서 다 죽게 되, 되었을 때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기도하는 다니엘, 하나님께서 왕이 꾼 꿈의 내용을 보여주시고 다니엘로 왕에게 해석해 줄 수 있도록 하셨어요. 다니엘이 느부갓네살 왕 앞에 서서 왕이 꾼 꿈의 은밀한 내용을 말하게 된 것이죠. 그 내용이 다니엘서에 이처럼 나와 있어요. 다니엘서 이 장 이십오 절 이하, 이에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왕 앞에 들어가서 아뢰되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나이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지금 이, 이 때는 어떤 때냐면요, 지금 왕의 그 박사, 술객, 점쟁이들이 다 이제 왕의 꿈의 내용을 밝혀, 이제, 저, 말하지 못하니까 이제, 이제 다 죽게 되었을 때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리옥이 다니엘을 데리고 급히, 예? 급히 왕 앞에 들어간 거예요, 이제. 어? 그렇지 않으면 이, 이 사람들 다 죽어, 다 죽어요.
내가 사로잡혀온 유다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찾아내었다. 그가 그 해석을 왕께 알려드리리이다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하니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하나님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합니다. 왕이여, 왕이 침상에서 장래일을 생각하실 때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 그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죠. 이가 장래일을 왕에게 알게 하셨사오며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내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니이다. 왕이여, 왕이 한 큰 신상을 보셨나이다. 신상, 큰 신상. 그 신상이 왕의 앞에 섰는데 크고 광채가 매우 찬란하며 그 모양이 심히 두려우니 그 우상의 머리는 순금이요, 순금, 정금, 순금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가슴과 두 팔은 은이요. 배와 넓적다리는 놋이요. 그 종아리는 쇠요. 그 발은 얼마는 쇠요, 얼마는 진흙이었나이다. 또 왕이 보신즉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매 그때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여름 타작마당에 겨같이 되어 바람에 불려 간 곳이 없었고 우상을 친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였나이다. 그 꿈이 이러한즉 내가 이제 그 해석을 왕 앞에 아뢰리이다. 해석을 하는 거예요, 이제는. 왕이요. 왕은 여러 왕들 중에 왕이시라. 왕중왕이다. 이거예요. 왕중왕. 하늘의 하나님이 나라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왕에게 주셨고 사람들과 들짐승과 공중의 새들 어느 곳에 있는 것을 막론하고 그것들을 왕의 손에 넘기사 다 다스리게 하셨으니 왕은 곧 그 금머리입니다. 금머리. 네? 금머리다. 이거 왕은 느부갓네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금머리이다. 금. 왕을 뒤이어서 왕보다 못한 다른 나라가 일어날 것이요.
그 은나라죠. 은나라. 셋째, 둘째가 은나라. 셋째는 또 논나라 같은 나라가 일어나서 온 세계를 다스릴 것이며, 이건 배와 넓적다리, 배와 넓적다리, 예? 논나라. 가슴과 두 팔은 은나라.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새 같으리니, 이 종아리, 종아리. 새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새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왕께서 그 발과 발가락이 얼마나 토기장이의 진흙이요 얼마나 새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나누일 것이며, 그렇죠. 진흙과 새가 어떻게 합할 수가 있어요? 나누이죠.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 나라가 새 같은 든든함이 있을 것이나 그 발가락이 얼마나 새요 얼마나 진흙인즉 그 나라가 얼마나 든든하고 얼마나 부서질 만할 만한 것이며, 왕께서 새와 진흙이 섞인 것을 보셨은즉 그들이 다른 민족과 서로 섞일 것이나 그들이 피차에 합하지 아니함이 새와 진흙이 합하지 않음과 같으리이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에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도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손대지 아니한 돌이 나와서, 돌이 산에서 나와서 쇠와 놋과 진흙과 은과 금을 부서뜨린 것을 왕께서 보신 것은 크신 하나님이 장래일을 왕께 알게 하신 것이라. 이 꿈은 참되고 이 해석은 확실하니이다 하니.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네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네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여기에 밑줄 그으세요. 다니엘의 요구대로. 다니엘은 자기만 그렇게 예? 높은 자리에 있는 게 아니에요. 다니엘의 세 친구, 세 친구를 어떻게 했어요? 다니엘은 요구했어요, 왕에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세워가지고 바벨론 지방에 이를 다스리게 했어요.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고. 이래, 이래야 돼요. 친구도, 친구 관계도 다니엘처럼. 나만 왕궁에 있고 나만 대접받는 높은 자리에 있으면 안 되죠. 내 친구들 있잖아요. 친구들. 의리가 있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내 친구들. 그 친구들도 응? 세워줘야죠. 응? 세워줘야 돼. 응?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했어요. 응?
이 다니엘의 성품을 알 수가 있죠. 그죠? 이기주의적이 아니에요. 이타주의적이에요. 도와주고, 내 친구도 도와주고, 내 이웃도 도와주고, 어? 그래야 되죠. 그래야 돼요. 다니엘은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두렵고 놀라운 신상에 대한 해석을 정확히 밝혀준 거예요. 인류의 종말에 관한 계시가 다니엘서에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본 신상으로부터 시작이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말해서 이 다니엘서는 이처럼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서 이 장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꿈에서 보았다는 신상의 내용을 해석해주는 내용으로 종말적인 계시가 진행되어 나가기 때문에 이 신상에 대한 올바른 해석이야말로 다니엘서를 이해하고 종말의 시기를 깨닫는 일에 중요한 일이 되는 거예요.